예전에는 계란 하나면 밥 한 공기도 거뜬하게 먹었는데 요즘은 계란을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왠지 모르게 가스가 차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란이 이렇게 부담스러운 음식이었나? 하고 의아하신 적 없으신가요? 사실 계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그 훌륭한 영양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거나 오히려 몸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몸의 변화가 더 분명해지기 시작합니다. 똑같이 먹었는데 소화가 안 되고 전에는 괜찮던 음식이 속을 불편하게 만드는 경험이 늘어나죠. 이럴 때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건 식재료의 궁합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서로 잘 맞지 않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떨어지거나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도 예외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삶은 계란에 설탕을 뿌려 드시거나 두부 반찬과 함께 먹는 식사를 자주 하십니다. 또 어떤 날은 계란을 먹고 곧바로 감을 후식으로 드시기도 하고요. 그런 조합이 별 문제 없다고 느꼈을 수 있지만 몸이 보내는 신호는 조금씩 쌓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몸은 젊을 때보다 위장 기능이 떨어지고 간 해독력도 느려지기 때문에 이런 음식 궁합의 영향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계란을 좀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특히 계란과 함께 먹으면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보려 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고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시죠. 계란은 흔하지만 결코 가벼운 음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완전식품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까지 몸에 필요한 대부분의 영양소를 고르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을 제공해 근육이 점점 줄어드는 60대 이후 시니어에게는 매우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하루 한두 개의 계란 섭취는 근육 유지뿐 아니라 피로 회복, 면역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콜린 CHOLINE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뇌 기능 유지와 기억력 개선에 관여합니다. 알츠하이머나 경도인지장애가 걱정되는 시니어에게 계란은 뇌 건강까지 챙겨주는 든든한 음식입니다. 또한 계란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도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과 황반변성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평소 눈이 침침하거나 시력이 떨어진다고 느끼는 분들에겐 하루 한 개의 계란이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란 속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햇빛을 쬐는 시간이 부족하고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시니어에게 계란은 소중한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란은 식욕 조절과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공복에 계란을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과식을 막는 데 도움이 되며 특히 뱃살이 걱정되는 시니어에겐 아침 식사 대용으로 적합합니다. 정리하자면 계란은 근육과 뇌, 눈, 뼈, 면역력까지 시니어 건강에 꼭 필요한 기본 영양소를 골고루 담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훌륭한 계란도 함께 먹는 음식이 잘못되면 오히려 흡수가 방해되거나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계란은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특히 60대 이후 시니어에게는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영양 흡수를 최대화할 수 있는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이고 소화가 잘 되는 방식은 삶은 계란입니다. 완숙보다는 반숙 형태가 소화와 흡수에 더 유리하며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부담이 덜합니다. 아침 공복에 물 한 잔과 함께 반숙 계란 한 개를 먹는 것만으로도 포만감을 주고 하루 에너지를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계란은 기름에 튀기거나 자극적인 양념과 함께 조리할 경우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베이컨, 치즈, 버터와 함께 먹는 조합은 소화가 더뎌지고 지방 흡수를 증가시켜 시니어의 혈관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기름을 최소화한 조리법, 예를 들어 찜, 삶기, 구움 등으로 조리하는 것이 더 안전하고 건강한 선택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로 계란과 두부, 콩나물국 등을 함께 드시는데 이처럼 고단백 식품을 한 끼에 여러 개 조합하는 것은 신장 기능이 약한 시니어에겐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은 중요하지만 과하면 독이 되기 쉬운 영양소이므로 계란 한 개를 드셨다면 같은 끼니에는 두부 등 다른 고단백 식품의 양을 줄여주는 게 좋습니다. 또 한 가지 실용적인 팁은 후식의 선택입니다. 계란을 먹은 후 바로 감이나 홍시, 오렌지 같은 탄닌이 많은 과일이나 산성 과일을 먹는 습관은 위장에서 단백질 응고를 촉진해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후식은 바나나나 사과처럼 산도가 낮고 위에 자극을 주지 않는 과일로 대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마실 음료도 중요합니다. 계란을 드신 직후에는 녹차, 커피, 홍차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 따뜻한 허브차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방해하고 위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조절하는 습관입니다. 소화력이 약해졌다고 느낄 땐 양을 줄이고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은 아침에 계란으로 포만감을 채우고 다른 탄수화물은 줄이는 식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계란은 흔하게 먹는 식품이다 보니 오래된 습관이나 잘못된 정보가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분들께는 예전에 들었던 상식이 아직도 맞는 줄 알고 그대로 실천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중 가장 흔한 오해는 계란은 하루에 한 개만 먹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이 말은 예전에는 콜레스테롤에 대한 걱정으로 많이 퍼졌지만 현재 의학적으로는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 12개의 계란 섭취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크게 올리지 않는다는 것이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오히려 계란 속 레시틴 성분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 기름진 음식만 피한다면 지나친 제한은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계란은 노른자가 안 좋다는 말입니다. 흔히 노른자에는 지방이 많아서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노른자에는 뇌 건강에 좋은 콜린, 비타민 A, D, E 등 중요한 지용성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노른자를 빼고 먹는 건 계란의 장점을 절반밖에 못 누리는 셈이죠. 세 번째 오해는 계란과 설탕을 함께 먹으면 영양이 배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은 계란 노른자에 설탕을 뿌려 먹는 조합은 당과 단백질이 위에서 서로 응고 반응을 일으켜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위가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위 기능이 약한 시니어에게는 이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계란은 아무 음식과 먹어도 괜찮다는 편견입니다. 계란은 영양이 뛰어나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흡수가 방해되거나 영양 간섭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감에 들어있는 탄닌, 녹차의 카페인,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 등은 계란의 소화와 흡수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60대 이후에는 이러한 영향을 더 민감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오해는 계란을 많이 먹으면 살이 찐다는 걱정입니다. 계란 자체는 탄수화물이 거의 없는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적절히 조리해 먹는다면 체중 증가보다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문제는 계란과 함께 먹는 기름, 치즈, 베이컨, 버터 등의 조합입니다. 계란이 아니라 그 주변의 재료들이 살을 찌게 하는 것이죠. 이처럼 계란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고 내 몸에 맞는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60대 이후 건강을 지키는 데 훨씬 중요합니다. 계란은 다양한 음식과 잘 어울리는 만큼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지는 대표 식품입니다. 시니어 건강을 생각한다면 계란의 흡수율을 높이고 소화를 도와주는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고 반대로 함께 먹으면 부담을 주는 조합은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먼저 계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을 살펴보면 대표적으로는 토마토, 브로콜리, 부추, 당근, 오트밀, 바나나 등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비타민C, 섬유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계란 속 영양소의 체내 흡수를 도와주고 소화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계란과 토마토를 함께 요리하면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계란의 지용성 비타민이 잘 흡수되고 브로콜리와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와 해독 작용이 상승합니다. 오트밀은 소화가 잘 되며 계란의 포만감을 높여 60대 시니어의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 계란과 궁합이 나쁜 음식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건 감홍시 포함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해 위장에서 응고를 일으켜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시니어는 감과 계란을 함께 먹는 걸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두부, 콩, 우유처럼 단백질이 많은 식품을 한 끼에 계란과 과도하게 섞어 먹는 것도 단백질 과다 섭취로 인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계란을 먹는 식사라면 다른 단백질 음식의 양은 줄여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 커피, 홍차 같은 카페인이 많은 음료도 피해야 할 궁합입니다. 이들 음료는 계란에 포함된 철분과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며 빈혈이 있거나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더욱 해롭습니다. 계란을 먹은 후엔 미지근한 물이나 보리차, 대추차 같은 부드러운 차 종류가 더 적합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계란 설탕 조합도 피하셔야 합니다. 삶은 계란에 설탕을 뿌려 먹는 습관은 단백질과 당이 만나 위장 내에서 응고 반응을 일으켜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계란은 혼자 먹어도 훌륭하지만 어떤 음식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에 좋은 영향과 나쁜 영향이 극명하게 갈리는 식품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소화 능력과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궁합을 고려한 섭취가 건강 유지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계란은 몸에 좋은 완전식품이지만 모든 사람이 아무 조건 없이 마음껏 먹어도 되는 식품은 아닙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의 경우 신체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소화 능력과 장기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섭취할 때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먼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은 계란 섭취 시 노른자의 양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어 건강한 사람은 문제가 없지만 이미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이라면 하루 한 개 이하로 제한하거나 격일 섭취가 안전합니다. 두 번째는 신장 질환 또는 당뇨가 있는 분입니다. 계란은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단백질 대사를 담당하는 신장이 약한 분은 지나친 섭취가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서 물 섭취가 부족한 경우 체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피로감이나 두통, 부종 등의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계란은 날로 먹을 경우 살모넬라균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시니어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어 이런 감염에 취약하므로 반드시 완전 조리한 상태로 섭취해야 합니다. 날계란을 그대로 넣는 간장계란밥이나 생달걀 노른자 섭취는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계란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드물게 있습니다. 계란 섭취 후 피부 가려움, 두드러기, 소화장애가 반복된다면 소량으로 시도해보거나 전문의와 상담해 체질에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많은 분들이 계란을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드시는데 이는 열량을 지나치게 높이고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가급적 기름을 최소화한 조리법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찜, 삶기, 오븐 구이 등이 가장 안전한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계란을 드시고 난 뒤 녹차, 커피, 탄산음료 등 카페인 음료를 곧바로 마시는 것은 철분과 비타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엔 미지근한 물이나 허브차로 입안을 정리해 주세요. 이처럼 계란은 제대로 먹으면 보약이지만 무심코 먹을 경우 속이 불편하거나 영양소를 낭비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내 몸 상태를 이해하고 부담 없이 꾸준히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계란을 건강하게 먹기 위해선 하루 중 언제 얼마나 먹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위장 기능이 약하고 소화력이 떨어지는 60대 이후 시니어라면 무조건 많이 먹기보다는 내 몸에 맞는 타이밍과 양을 찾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먼저 계란을 먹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식사 시간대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계란을 먹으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계란의 단백질과 비타민은 아침에 섭취할 때 하루 에너지 생산에 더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다만 공복에 계란만 먹으면 속이 부담스러울 수 있으므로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함께 오트밀, 바나나, 고구마 등과 곁들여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 부담은 줄이고 흡수율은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섭취량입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12개의 계란이 적당하며 60대 이상이라도 특별한 질환이 없다면 하루 1개는 충분히 섭취 가능합니다. 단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이나 신장 질환, 당뇨, 고지혈증이 있는 분은 격일로 1개씩 섭취하거나 노른자를 반으로 줄이는 방식으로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을 여러 끼니에 나눠 먹는 것보다는 하루 한 번 일정하게 같은 시간대에 먹는 것이 위장에 부담을 덜 주고 체내 리듬에도 도움이 됩니다. 계란을 드신 날에는 다른 고단백 식품의 섭취를 줄이는 것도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계란을 드셨다면 점심이나 저녁에는 콩, 두부, 고기, 생선 등의 양을 조금 줄여서 단백질 과다 섭취를 피하는 식단 균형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란은 열에 약한 영양소도 포함하고 있어 삶을 때는 과하게 끓이지 말고 10분 내외, 익힐 때는 센 불보다 중불 이하에서 반숙 또는 완숙 사이 정도로 조리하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계란은 매일 먹는 음식이지만 제대로 알고 먹으면 근육 유지, 면역력 강화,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 한 개, 아침 한 끼에서 시작되는 작은 건강 습관이 60대 이후의 삶을 훨씬 가볍고 활기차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하나하나가 몸에 얼마나 깊은 영향을 주는지 나이가 들수록 더 실감하게 됩니다. 계란은 분명 건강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잘못된 조합이나 방식으로 먹으면 오히려 속이 불편하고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점을 오늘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겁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위장 기능도 흡수력도 달라집니다. 예전처럼 아무거나 막 먹어도 괜찮던 시절은 이미 지나갔다는 걸 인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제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누구와 함께 먹느냐가 우리 건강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란은 완전식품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흡수가 방해되거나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식탁 위의 작은 습관을 돌아보면서 내 몸에 맞는 음식 궁합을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매일 먹는 한 끼가 약이 되기도 하고 병이 되기도 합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평생 건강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계기로 계란 하나라도 더 똑똑하게, 더 건강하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 몸을 위한 선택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